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오늘 아 돼지 이사가는, 자기야, 오늘 손 없는 날 맞아?
응? <laughs>
<laughs> 아, 오늘 돼지 이사가는 날인데 손 없는 날로, 아 달력 안 봤지?
어.
아니 그냥 돼지는 그냥 손 있는, 한번 봐봐. 손 있는 날인가 볼 줄 알아?
아, 그럼 음력 며칠인가만 알면 돼.
봐봐. 음력?
그럼.
잠깐만.
우와! 손 없는 날이요.
왜? 손 없는 날이요?
일월 구일.
자, 오늘 집사람이 핸드폰을 확인했는데 손 없는 날이라고 합니다. 오늘 돼지 이사가기 딱 좋은 날입니다.
어.
자, 이야, 진짜 저희 집사람이요, 평소에 좋은 일을 많이 해서 그런지 하늘에서 돼지 호텔이 뚝 떨어졌어요.
딱 좋아.
자, 이거를요, 아주 친한 지인의 친구의 동생분이 대장을 키우, 개를 키우던 그 호텔인데요. 이제 더 좋은, 이제 오성급이라고 해야 되나? 별 다섯 개짜리? 일 급이야? 뭐 호텔을 가봤어야지 알지.
몰라. 가봤어야 알지.
일단요, 아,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돼지 집으로 사용을 하고 저쪽으로 옮겨야 되는데 문제가 생겼어.
옮겨야 돼?
음.
그치?
서방이 비실해가지고 힘이 없어요.
아우, 이거 봐. 쬐끔해. 아우, 진짜 키도 쬐깐하고.
이거 한 내가 봤을 때 이백 킬로그램는 될 것 같은데,
꿈쩍도 안 해. 내가 해봤는데 꿈쩍도 안 해요. <laughs> 다 철인데.
아우, 이거 이렇다고 저기 또 아는 사, 아는 사장님한테 또 지게차를 좀 빌리기도 그렇고, 어?
철인이 와요. 어.
아, 난 그냥 공짜로 빌리는 게 너무너무 싫어. 아, 지게차를 빌리기도 그렇고, 또 이걸 집사람하고 둘이 해자니 내일 침 맞아야 될 것 같고, 이거 큰일 났습니다.
난 못 들어.
자기가 이거 어떻게 옮길까?
아, 우리에겐 포크레인이 있지.
일단 포크레인이 있는데 여기다가 줄로 걸어서 하면 이거 백 퍼센트 다 우그러들 것 같다고. 그지? 아,
위에 건 힘이 없지.
그렇다니 뭐 지, 지게차로다가 들자니 여기에 잘못하면 빠져서 고민 좀 해보자. 자기야,
좋지? 자기 좋지?
나는 좋은 게 없어.
왜냐고?
자기가 좋아하니까 내가 좋은 거지 내가 좋진 않아.
아, 나는 너무 행복한데 자기는 좋지.
음.
왜?
네.
자기가 손수 안 지어도 되잖아.
아우, 나 이거 돼지집 지-, 지려고 했는데 뭐 하우스 짓고 못 짓고 하다가 보니까 그냥 돼지집을 못 짓고, 아, 이렇게 하늘에서 뚝 떨어졌습니다.
그지? 그러니까 자기는 좋지.
그러니까요,
난 너무 좋다 못해 행복한 거고.
자기가 마음씨를 곱게 쓰고 살아서 그래.
그럼.
어, 자, 근데 아, 그건 그렇고 이거 어떻게 옮기냐고.
아, 빨리 옮겨. 들어서.
여보, 나 짱구 잘 들어가는 거 알지? 어? 이 잘난 거 찍으면 이거 사람이 어떻게 해, 힘든데. 포크레인 있잖아, 포크레인. 그냥 포크레인 집게로 확 그냥 찝어 물어버릴까?
그럼 안 되지.
자, 몰라. 일단 내가 생각해 놓은 게 있는데 일단 갖고 와볼게. 자기야, 내가 이 나무를 갖고 왔어. 나무.
응.
이게 나무를 왜 갖고 왔냐? 어? 줄을 여기다가 줄을 쫙 묶으면은 어떨 것 같아? 어? 여기 폭이 좁고 여기가 너무 넓단 말이야. 그럼 얘네들이 다 우그러들 수가 있어. 얘네가 무겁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힘을 분산을 시켜줘야지, 분산. 자, 이게 이 합판보다는 좀 더 넓은 걸로 쓰면 되는데 약간 좁아요. 좁기 때문에 일단 중앙 부분에다가 놓고 여기에다가 끈을 묶어서 매달면 폭이 되게 좁은데 약간 넓혀주면 분산이 될 거 아니야, 힘이. 그래서 이제 우그러지지 않을까, 내 생각인데 자기는 어떨, 이거 막 우그러지고 그럴 것 같아?
그래도 덜 괜찮지 않을까? 덜 우그러질 것 같은데?
너무 좁은 거보다는 약간 넓게 해주면 나을 것 같지.
근데 나무가 좀 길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게 줄로다가 들리냐 이게 문제지.
왜 안 들려? 포크에 드는데.
아니, 이거, 이거를 두 군데로 해야지 한 군데로 하면 되, 되냐 이게 문제지.
아, 잘해야지. 무슨 소리요.
일단 되든 안 되든 한번 해보자고. 음, 내 포크레인 갖고 올게.
그래, 포크레인밖에 없지. 뭘로 하겠어.
자, 우리의 만능 일꾼 포크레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한번 해보자. 이 줄을, 어, 이거는, 아, 이게 될까? 어? 자, 한쪽으로 넘기고. 어우, 여기 센터가 어디야?
대충.
여기, 여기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에 묶고. 그렇지. 반대로 넘어가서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한 군데를 하나 더 묶고, 이거를 가운데 쪽으로 놓고, 열어!
양쪽에 하는 게 안정감 있긴 하겠네. 돌려야 되겠네. 문이 저쪽이네. 어? 어? 이거 안 났나 봐?
센터가 안 맞잖아. 야, 이쪽으로 좀 옮겨.
여, 여기?
됐어. 됐어.
야, 들어봐.
어? 돌려야 돼. 문이 저쪽인 거 알지?
여기다가
아니, 좀 이쪽으로 와야지. 돌려야지, 이거.
돌려, 살짝. 어디로 더 멀리?
아니, 이쪽으로 더 와야지. 오른, 나, 내 쪽으로 더 와야지. 아, 내 쪽으로 와야 된다고. 아, 아씨, 내 쪽이 이쪽이지.
어디로? 왜 화장실 바닥 붙여야지?
아, 왜?
뭐?
아, 뭐 하려고 붙여, 화장실에. 여기 수평이 안 맞는다니까? 판판, 판판한 데다 해야지.
못 굴러오자 바닥에. 바닥에 굴러오면 돼.
어? 돌?
그래.
아이, 그래, 알아서 해, 그럼.
됐지?
어.
아, 호텔이 세 개나 있네. 아유, 자기야, 근데 큰일 났다.
왜?
돼지를 어떻게 끌고 와, 이따만한 거를.
왜 못 끌어?
자, 일단 돼지한테 무, 물리는 한이 있어.
자기가 끌어안고 오면 되지.
안 돼. 큰일 나. 돼지 빡 물기만 해 그냥. 일단 돼지 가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큰일 났어 이거. 걱정.
얼굴, 얼굴 가리면 꼼짝 안 한다니까 한번 해보자고.
뭐 악어요? 얼굴 눈을 가리게?
아, <laughs> 해봐야지.
그 알았어. 우박아, 우박아, 일로 와.
어.
우박아.
봐봐. 이거 어떡할 거야.
야, 어떻게 하지? 가자.
여기! 이봐가, 이리 와, 이리 와.
우박아, 일로 와.
그 막대기 들면은 무서워하지.
어, 일로 와.
이리 와, 이봐, 이리 와.
요, 저로.
이봐, 있다, 있다. 가자, 가자. 옳지. 아우, 착해다.
어, 큰일 났네.
아우, 착해다. 아우, 착해다.
<laughs>
어, 어떻게.
야, 우박아.
어, 어떻게, 어떻게.
저쪽으로 가, 그냥. 들어서 어, 들어가.
이리, 이리 와. 유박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가, 엄마한테 가.
가자, 가자, 이리 와.
응, 저, 저로 가.
옳지. 이리 와. 어이, 착해다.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어? 아. 아이, 착해네.
아우, 아우, 되게 무거워. 힘이 얼마 좋은지 모르겠어.
꾹, 꾹.
좀 빨리 가. 좀 빨리 가봐.
예, 이봐, 이리 와. 이봐, 이리 와, 이리 와.
먹는 거 약해, 확실히, 돼지는. 아.
아, 이리, 이리. 어이, 착해다.
<laughs> 아, 근데 저기다 어떻게 집어넣지?
어이, 착해다.
흘렸어? 가, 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착해다. 우리 유박이 새끼 가졌어?
아, 저리로 가, 점점.
힘들어서 그래. 이렇게 꼬부려 가는 게 힘들어. 이리 와, 이리 와. 어이, 착해라. 아, 착해라.
<laughs> 어우, 되게 많이 컸어.
아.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오늘 그냥 저녁을 다 먹네, 여기서 지금.
아, 다 왔어, 다 왔어. 거기 문 앞에다 그리고 좀 쏟아놔.
알았어. 이리 와. 이리 와.
어우, 자기 잘 따라가네.
이리 와. 자기 무서워하지?
응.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여기 올라올 수 있어?
자기가 문 열어.
못 올라오는 거 아니야?
올라가, 올라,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올라가, 엄마 따라서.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먹자. 어, 옳지.
아, 저거 문 열어. 그리고 거기다가 그릇 놓고.
옳지.
그리고 그릇을 거기 위에다 놔봐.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응.
위에다?
응.
위에다는 못 올라가?
아, 거기다 와, 나 그럼 먹으려고 하면 우리가 확 밀어놓으면 되지.
아, 이리 와.
어. 그리고 밥, 위, 밖으로 위에다 쏟아놔. 위에다 좀 쏟아. 그래. 됐어. 자기야, 카메라 들어봐. 내가 확 밀어넣게.
다 밀어줄 수 있어?
응. 장갑 끼고, 물릴지 모르니까 장갑 끼고.
조심해야 돼. 나보다, 자기보다 나를 더 좋아하니까. 여봐가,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왜 도망가? 내가 도 야, 이거 가.
내가 올릴까?
잡아가. 응, 막. 일로 와, 일로 와.
여봐가, 여봐가 이리 와.
일로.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어, 일로 와. 일로 와. 자기가 해봐. 이거 끼고.
어?
나를 무서워하니까 자기가 해봐. 아, 그리고 확, 확 들어갖고 올려.
네. <laughs> 내가?
응. 확 들어갖고 올려.
내가 어떻게 들어?
아, 자기 쓰다듬으면 잘하잖아. 들어갖고 올려봐.
이리 와, 여봐, 이리 와.
아, 사람을 그렇게 안 따로. 걔, 걔는 잘 따는데.
돼지가 사람을 따르려면은, 어?
어.
엄청 신경도 많이 써야 되고, 정도 많이 줘야 되고.
아이, 아, 그만 주고 올려, 위로.
아니지. 이 얼굴 보이는데 확 잡으면 도망가.
자기가 잡아도 도망가?
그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아, 저걸 다 올라왔는데. 아, 야, 자기야, 합판을 해갖고 위에다가 하나씩 넣어줄까봐. 올라가면서 먹게.
못 올라가. 높아.
어?
다리가 짧잖아.
아니야.
어?
잠깐만.
어?
합판 없어?
합판? 합판은 안 돼.
내가 그렇게 해줬잖아. 에휴.
아, 저렇게 하면 올라갈 수 있어?
그럼 먹이를 갖다가 조금씩 놓으라고.
어머. 야, 밥. 요, 여기다 놔봐. 밥.
그리고 줘 따로.
우박아, 밥. 밥. 이거 안 와, 또.
얘 새끼가 줬나 본데.
그쵸? 좀 뭔가 그렇죠? 배가
일로 와.
거기다 하나씩 뿌려. 그럼 될까?
아니야, 아니야.
높아서. 어, 간다, 간다. 어, 어.
먹는 거에 취약해.
들어가라, 들어가라. 거기다 떨어뜨리면 안 되고, 들어가라. 좀 더, 좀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옳지, 옳지.
조금만 더.
옳지, 옳지. 아, 이렇게 간다는 방법. 아니요! 끝까지 놓지를 마! 밀어!
아우, 힘들어. <laughs>
<laughs> 빨리 다 넣어, 이제.
좀만 기다려. 서방님 데리고 올게, 서방님. 아우.
이런, 이런 건 넣지 말고. 얘 나오지도 않아, 이거. 이거 먹고 있어. 잘했어요.
야, 너는 뭐, 먹는 거에 목숨 거냐?
<laughs> 아, 재밌어.
아. 야, 이번에는 대박이. 아우.
이리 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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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자기야, 그냥 거기다 놓고 밥, 한마디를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디를?
돼지를.
공간이 너무 좁아. 똥은 어떻게 다 각자 해결하고.
가, 가, 가.
그냥 잠깐 아저씨 왜 저기 하니까 잠깐만 넣어놓자.
아, 얘 먹는 거에 얘네들은 너무 약해. 먹는 것만 좋았다 하면 만사 오케이? <laughs> 아니, 지금 사료 소리 듣고 그냥 자동으로 가는 거 아니여. 여기서 대박아, 네 신랑 왔다, 신랑. 밥. 아, 여기다 해야지. 여기서부터 앞에서부터 올라가지.
그러네. 이리 와.
과연 밥을 찾아서 쫓아서 올라갈까이? 야, 먹는 거에 목숨 건다.
이리 와. 대박, 이리 와. 대박아.
어, 안 가, 안 가, 안 가.
대박아.
야, 돼지는 힘이 너무 좋아서 못 들어.
조금 더 위로. 조금 더 위로. 좀 더, 좀 더. 야, 좀 더 위로 올려.
내가 내려가지. 내려가려고 하니까 <laughs> 못하는 거요.
아, 뭘 내려가고 있어. 들어가지.
안 들어간다니까. 까칠해, 얘가 더. 야, 여기, 대박, 여기. 와, 대박이 쌍꺼풀 엄청 수술했어?
야, 다리 쭉 뻗고 안 들어, 안 올라가는 거 봐.
어, 얘가 더 얇어.
아,
이거 봐, 다시 내려가지? 얘 어떻게 해야 되니? <laughs> 어렵다. <laughs>
환장해겠네.
아,
그냥 똥방댕이 한 대 딱 걷어차고 싶어. 저로 쑥 들어가게.
야, 여기.
야, 뒷다리 안 올라가는 거 봐. 아, 그치, 올라가. 올라가, 좀 더. 좀 더.
어, 얘 기록이 길다. 야,
안 올라가.
내가 들어가야 되나?
야, 엄마 들어갔다. 에휴, 엄마가 들어간댄다. 야, 너 때문에.
야.
들어가. 그치, 들어가. <laughs> 아우.
오, 얇지?
야, 너, 이씨. 빨리 들어가, 엄마한테.
이리 와, 대박아! 대박아! 이리 와! 대박!
형한테 왔어?
대박아!
형한테?
아,
일로 와. 안 오, 안, 안 오봐. 안 갖고 올려봐. 응? 그렇지! 잡았다!
빨리 와!
올라가! 아, 여기서 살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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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아니, 여보! 여보, 얼굴! 아,
밥이요?
어.
너 밥 때문에 머리 나온 거냐?
<laughs> 어, 아이고, 아유, 아유, 힘들어.
아,
아유, 힘들어 죽겠네. 아, 여기 더 깔아줘야 되겠다. 발 빠져.
나와, 나와.
야, 뭘 놀래. 이불 깔아주는데.
<laughs>
자, 이제 비닐으로 막아주자.
손 시려. 그럼 내가 자기 찍지 누굴 찍어. 아, 손 시려.
다 했다.
저 하나 더 해야지, 중간에 좀 약간. 이쪽에.
아, 여기 하나 더 해주라고?
응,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아.
아이고.
이것도.
분가했어, 분가. 유박이랑 대박이.
뭔가요? 별거지.
아, 별거, 별거. 아, 죄송합니다.
<laughs>
해결로 한번 봐봐.
여기도 하나 잘라.
아이고. 삥 둘러서 이 비닐막이를 해줬습니다. 아우, 추울 것 같아.
이 비닐 밑에다 집어넣어야 될까봐.
아니야, 일단, 아우, 추워. 빨리. 추워 죽겠어, 여기.
지저분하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꿀꿀이가 있는 곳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자, 어휴, 추워.
꼬리 친다. 어우, 추워.
아!
허허. 왜 그래?
들어와. 아우, 추워.
아휴, 아휴, 아휴.
어!
어머! 알타리죠. <laughs>
뚫으면 되지 뭐. 자, 아우, 자기야. 꿀꿀이, 저기, 우리 유박이 집에 와서, 어, 몸 좀 녹이고 가자.
얘는 잠기는 게
아우, 추워. 밖에 얼어 죽겠어.
뜨뜻한가 보자.
뜨뜻해, 아우.
어, 좋아. 아, 좋아, 좋아.
유박아, 나 좀 재워줘. 형 졸려 죽겠어요.
장갑이요.
아, 제가 오늘 이렇게 이제, 이, 우리 유박이랑 대박이 별거를 시켜놨는데요.
응.
아무리 생각해도 이 유박이가 거의 날달이 다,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아, 그건 아니야.
아니요?
응.
아니, 지금 젖꼭지도 되게 커지고,
땅이 다, 닿을 정도로 이렇게 배가 부르잖아, 돼지.
어우.
돼지들은.
그리고 이제 내일 열등 딱 두 개 사와가지고 저쪽에는 대박이하고 여, 유박이한테 여기다 열등 하나 딱 달아주면 절대 뜨끈뜨끈 할 거야.
아, 진짜?
응. 미안해. 빨리빨리 해줬어야 되는데, 아, 우리 유박이, 아유, 그냥 머리 반토막 많은 거 갖고 왔는데 이렇게 컸어.
<laughs>
어? 야,
자기는 거부한다, 야. <laughs> 가까이 가면 도망가.
우리 유박이가요, 진짜 이, 이 머리 반토막 요만큼, 요만한 거 갖고 왔지, 우리.
그치?
근데 자기 몸무게 한 이십 배는 늘은 거, 이십 배? 그러겠지? 야, 유박아, 유박아, 호프리 영감도 아니고 이거 뭐여?
어, 자기는 싫은가 봐. <laughs> 목살.
어? 목살이, 목살이 주먹만 하네.
<laughs>
<laughs> 아우, 왜?
자기는 싫은가 봐. 이 사람을 알아보는 거요. 착한 사람, 못된 사람.
어휴.
무섭지?
자기가 한번 해봐. 어, 무서워, 물을까봐. 유박아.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이리 와. 옳지.
아이고, 한번 안아봐. 인사? 인사?
음, 내가 여기를 맨날 이렇게 만지고 놀았어. 예쁘다고. 유박아.
아무래도 우리 유박이가 임신을 한 것 같아가지고 대박이하고 별거를 시켜놨습니다. 별거를.
내가 다 행복하네, 오늘.
자기야, 등 좀 긁어줘봐. 벌렁 두, 벌렁 두르는 마.
여기 좀 봐. 예?
뭐야, 털이 막 서지. 아유, 참. 아니, 오빠의 손길은 피해고 언니의 손길을 느낀다 이거냐? 아헤이! <laughs> 어우. 자기야, 옆에로 가봐.
응?
야, 돼지가 진짜 사왔을 때보다 이십 배는 커진 것 같아. 긁어줘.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어디, 아유, 벌렁. 몸도 떨어지지. 아이, 그치? 시원해?
아유, 큰일 났다.
구독자님들, 우리 돼지가 과연 이게 임신을 한 걸까요? 나 임신한 것 같은데. 어이. 야, 시원한가 봐. 아, 여기도 긁어줘? 자기야.
이거나 의식해. 잘, 아, 자, 나 엉뚱한 데 비치지 말고.
돼, 돼지 발이 이렇게 조그만데 이렇게 큰 몸을 지탱하고 있어. 이렇게 살이 없냐, 얘는 왜?
그러니까. 어쩜 좋아.
다리에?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이렇게 날씬하니. 응?
아, 눈 감았어. 아.
혼수 상태 되는 거 이렇게 계속 긁어주면 눈을 감어.
<laughs> 야, 시원해겠다. 아유. 유박아, 내일 잘 자. 내일 더 뜨뜻하게 해줄게. 오늘은 일요일이라, 어?
옷 긁어줄게.
열등을 살 데가 없어.
맞아.
자, 가자.
간다, 여봐가. 아, 나가면 천지 차이야?
어우, 여긴 추워. 야.
야, 코 나왔어. 잠깐만. 응.
어우, 추워. 아, 추워. 자기야, 우리도 빨리 난로 떼러 가자. 아우, 추워.
그러니까 고생했어.
고생은 뭘.
내 제일 마음에 들어 오늘 자기가 한 거 중에.
추워. 아우, 추워.
난 동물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진작 이렇게
빨리 저희 불 떼러 가야 되겠어요. 추워 죽겠어요. 아우, 추워.
해줬어야 되는데.